Feel like falling deeper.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졌던 내 사랑이 식어 기대만 하는 것도 난 힘들어. No, I can't, just can't 가져 내 맘을.
짠! 편의점에서 이렇게 사왔어요. 이거 궁금했는데 마라탕 맛, 로제 맛도 있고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붕어 싸먹고 슈크림 맛. 얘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우와. 귀염둥이. 어떡해. 그냥 푸딩, 딸기 푸딩. 귀여운 맛에 살만합니다. 귀여워. 우니가 쭉 들어있어.
맛집이 생기면 꼭 가봐야 적성이 풀린다. 그건 아니야. 음식점을 가기 전 메뉴나 후기를 꼼꼼히 살펴보고 간다.
엄마 뭐 하고 있어?
No.
이거는 스티커예요. 이거는 친구 선물이에요. 강아지가 슝. 저번에 산 게 이거 파란 색깔 샀거든요. 너무 잘 맞아서 이번에는 귤색. 재질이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니트인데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집에서 입기 너무 괜찮아요. 아주 만족스러워요. 이것도 저번에 거기서 산 거예요. 잘 쓰고 있거든요.
Open air, side by side we sway There in all the colors. Summer love.
이런 핑크색 폭닥폭닥한 재질이에요. 따뜻한, 그냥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너로 입으려고. 와인 색깔의 바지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단추도 괜찮고. 요거는 메이비 베이비라는 곳에서 샀어요. 딱 이런 연청이랍니다. 색감 예쁘죠? 같이 이렇게 봄 되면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좀 잘했는데? 쇼핑을 좀 잘했어요.
우선 간단하게 메모하셔가지고 주시면.
저 사람도 왜 여기 사진 찍고 있어?
그치, 여기 갈 것 같은데? 아! 짠!
삼각대가 필요 없네.
그러니까 내가 남자면 이수빈이랑 사귄다.
약간 내가 거절.
어, 왜요? 나랑 사귀는 거 거절한대.
단전인데. 난 널 너무 사랑하지만 서연. 글쎄. 짠.
짠!
이렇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언젠가 이렇게 상차림하고 싶어요. 오늘 쇼핑백 하나랑 이렇게 리본 계산대 옆에 있길래 지리산 수 받았어요. 짠! 어떤가요? 제가 했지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생일 축하해. 짠! 이렇게 카드 2개의 편지를 썼고 이거는 제가 차린 생일상 느낌으로 <laughs> 언젠가는 꼭 차려줘야 돼. 이거는 진수 오빠 옷 선물로 샀어요. 클로이랑 행복하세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 울어? <laughs> 조심히 가세요.
언니 오래 가.
여기 팝업이 오늘 마지막이라고 해서 급하게 왔어요. 너무 얼어있어서 자르기가 힘들었어요. 미용실 가려고 왔어요.
히노키나 유칼립투 이런 나무 계열의 향.
아, 코타키나발루에서 사온 거래요. 멸치과자래.
이모야, 나 가지고 혼나고 놀자.
이거 놀아주러 가야겠어.
나도 봐야
짜잔, 탕수육.
맛있겠다.
물면.
이모 어디 갔다 왔다?
그래서 좀 쉬자.
우리 집이다. 엄마 여기가 우리 집이야?
되지 여기서. 했던 거 맞아. 어, 똑똑해.
넘어져서 다쳤어. 아이고. 살로몬입니다. 그죠? 이게 이번에 새로 리뉴얼 됐다고 하더라고요. 대문자로 이렇게 바뀌었고 여기도 이렇게 다 대문자로. 사실 저는 예전 뭔가 더 예쁘긴 했는데, 그리고 여기 조이는 것도 여기 생겼대요. 검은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 끝!
강아지도이 너무 좋아요. 이모는 안 돼요. 이소마마 강아지, 이 엄마는 안 돼요. 아빠는 안 돼. 할아버지 할머니는 안 돼요.
예쁜 방.
저기 복지 집이다. 멋지지? 이모. 아유, 보자. 월도 트이는 이거 대퍼. 보자, 이제 아빠한테 갈게. 쉬어? 응, 쉬어? 과지 쉬어? 응. 손이 이더야, 손이 이더야.
어릴 때 원했던 어른이 됐나. Thought I found, oh, she's mine. 놓칠까 달렸던 나. Let's just take it slowly. 늦음 어떤 때 같은 곳을 바라.
짜잔! 제가 먹기 좋게 반으로 이렇게 잘랐어요. 갓김치들이 송송송송 들어있어. 저는 맛별로 하나씩 다 사봤어요. 맛있으면 또 사러 가야지. 계속 먹어보고 싶었는데. 짠짠! 바삭하고 안에는 엄청 부드러워요. 어마어마하게 챙겨주셨습니다. 제가 산 거는 요거 샤넬 미스트 리필 2개고요. 감사합니다. 볼까요? 아, 헤어밴드인가 봐요. 레드 카멜리아가 그려진 헤어밴드. 큰 파우치. 여행 갈 때 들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이렇게 먼저 이렇게 선글라스 따개랑 이렇게 serial number랑 데이트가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천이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 이를 열어볼게요. 짠! 이게 너무 통실통실해서 좋은데? 그죠? 그냥 파우치로 써도 될 것 같아. 너무 예뻐요. 짠짠짠! 벌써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너무 예쁘다. 스티치! 이렇게 디테일 되어 있고요. 여기에 모델명 적혀져 있어요. MM108. 그리고 반대쪽에는 마르지엘라 젠틀몬스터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사실 저는 107이랑도 많이 고민했어요. 107은 좀 이렇게 둥근 디자인? 이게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거로 샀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뒷모습 어떡할 거야?
우회전 taking a right to join.